이번 이야기는 아프리카 대륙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었던 소식으로 야생의 맹수 치타와 동거하며 뽀뽀도 하는 여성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치타하면 그나마 야생에서 온순한 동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위험해요. 치타 사육장에서 안전하게 길들여져 있다고 하더라도 해당 영상에서 치타를 쓰다듬은 여성이 방심을 하다가 다른 치타에게 공격을 당했습니다. 어우, 아찔합니다. 상처 부위도 심하네요. 또한 과거에도 남아공 동물보호구역에서도 관광객이 치타에게 공격당한 사례가 종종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치타를 쓰다듬다 갑자기 치타가 흥분하여 여성을 깨물었는데요. 간신히 직원들이 숙지시킨 안전요령에 따라 죽은 척 가만히 있어 치타의 공격이 겨우 멈췄다고 합니다. 아무리 치토스 때문에 치타가 친근해 보여도 야생동물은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생의 맹수 치타와 동거까지도 하고 뽀뽀도 하는 여성, 이 여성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뭔가 야생동물을 잘 부릴 수 있는 비법이 있는 것 같은데 21살의 여성 크리스틴 커는 사실 이곳에서 태어날 때서부터 야생동물과 거의 일생을 보냈습니다. 크리스틴은 동물들과 소통할 수 있다며 자신을 영화 시리즈의 주인공 닥터 두리틀이라 부른다고 하는데요. 깨알 정보로 최근에 로다주가 닥터 두리틀 역을 맡은 영화가 개봉되죠. 아무튼 어린 시절 크리스틴은 학교에 있는 동안 동물을 그리워해 10살에 홈스쿨링을 선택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그녀가 유독 치타를 좋아하는 이유는 옛날에 재정 문제로 폐쇄되고 방치된 어느 사육농장에서 치타 3마리를 구했는데 그중 임산부인 치타가 새끼를 낳자 그 새끼들을 태어날 때부터 키웠기 때문이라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키웠기 때문에 정이 많이 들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면서 동물보호관리자로 지낸 아버지가 크리스틴에게 동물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왔었다고 합니다. 현재 크리스틴은 동물보호구역 안에 있는 치타 거주지에서 약 9m 떨어진 집에서 거주하는데 그녀는 인터뷰에서 아침에 일어나면 치타들을 만날 수 있어 행복해요 라며 도시에서 생활을 했었지만 4개월 만에 그만두고 다시 보호구역으로 돌아왔다고 했었습니다. 흙투성이가 되고 동물에게 먹이를 주고 자원봉사자들에게 동물에 대해 가르쳐주는 일이 내게 맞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치타에 대해서는 내 가족이라면서 어떨 때는 반려묘처럼 느껴진다고 했는데요. 그녀는 남들이 보기에 미쳤다고 할지도 모르지만 내가 말하지 않아도 동물의 소리를 듣고 몸짓으로 소통한다고 합니다. 특히 치타와 함께 있을 때는 마음이 편해진다며 같이 뒹굴 때는 볼에 키스도 하고 울타리 안에서 같이 낮잠도 즐긴다고 합니다. 현재 그녀는 치타 외에도 크고 작은 동물과 상호작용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당부를 하였습니다. 그녀는 현재 야생인 치타를 포함하여 7마리의 치타를 돌보는데 한 가지 규칙은 절대로 동물들이 내 친구가 되도록 강요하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해치지 않고 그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매일 서서히 가까워질 것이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이어 크리스틴은 동물들의 신뢰를 쌓는 데는 보통 한 달이 걸리지만 신뢰를 쌓고 나면 치타는 뛰어올라 그녀의 발을 툭툭 치는데 이것은 이제 그만해도 돼, 너는 안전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것에도 이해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만약 동물들이 나를 다치게 했다면 그것은 내 잘못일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경험으론 자신이 한 번도 동물에게 공격당한 적이 없다고 했는데요. 당시 11살이었을 때 두 마리의 사자들이 자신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지나갔다면서 그 당시엔 초현실적인 경험이었고 운이 좋았다 했습니다. 끝으로 크리스틴은 동물들은 내 최고의 친구들이고 꿈꾸던 일을 할 수 있어 행복하다면서 현재의 삶에 충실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위험한 맹수를 잘 다루는 무언가 있는 줄 알았지만 서서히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군요. 참 흥미로운 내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티즌들에 의하면 멋지다, 동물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니 대단하다 등의 의견과 당신의 행동은 어리석다, 다치질 않길 바란다 등의 의견도 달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저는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